어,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여기서 요새 스토킹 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아, 여기 근처에 그냥 오늘 좀 볼 한번 치고 잠깐 내려왔어요.
이게
아침에 볼 치고 이제 밥 먹으러 여기 왔죠.
오늘 뭐 라운딩 성적이 어떠세요?
아, 오늘은 그냥 손맛이 좀 있었어요. 근데 네, 파 세 개 했어요, 그래도.
아, 그래요? 세 개, 어, 축하드립니다.
네. 파 세 개, 양파 세 개. <laughs> 아, 돔은, 음, 돔은 잘 모르겠고, 근데 확실히 센서는 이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글로 갈 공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센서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아, 센, 센서. <laughs> 센서는 정확해요, 지금.
네, 프로님, 제가 저번에 센서 가지고 말실수를 했는데 사과드리겠습니다. 센서는 정확했습니다.
거의 뭐 평일에도 골프, 주말에도 골프시네요.
그럼요. 라운딩 시작 전에 연습, 끝나고 연습, 자기 전에 연습. 빈스윙 돌리는 거죠. 수건 갖고 돌리는 거죠. 오. 제가 오늘 한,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어,
이제 첫 끼예요, 지금. 음.
맛을 점수로 표현하자면
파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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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어,
성근영입니다. 아, 여기는 어, 저희 GDR아카데미 레인지 스마트 시점. <laughs> 다시 다시 다시. 항상 오면은 이 웨지부터 연습을 합니다. 아, 숏 게임 나쁘지 않았어요. 드라이버가 다 터졌고, 숏 게임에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믿고, 제 눈을 믿고, 거리를 믿고. 그거 말고요? <laughs> 아, 그거는 모르는데. 연습을 많이 합니다. 연습. 육십 맞춰드려요? 육십? 팔십이라고 안 그랬나? 오! 맞았어요, 방금. 봤어요? 롱아이언 쳐보겠습니다. 사 번. 이거 찍으셨나요? 어, 지워주세요. <laughs> 아, 멀리 갑니다, 멀리 가. 왜 웃으시죠? 네, 드라이브 한번 쳐볼게요. 뭐 제가 라운딩 하는데 드라이브를 너무 많이 주워가지고. 아, 그렇지.
어, 잘 쳤다 이거. 어, 잘 가네. 연습할 때는 항상 이래요. 아, 맞다. 제가 또 좀 호기심이 좀 많은 나이라 요새 좀 이런 거 막 좀 자주 해봐요. 이번에 근데 그 개인 스윙 분석 어플이 나왔더라고요. 또 요새 에이아이 시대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삼각대입니다. 보세요. 참 쉽죠? 요새 핫하신 분 있잖아요. 그 낚시꾼 골퍼라고, 낚시 스윙, 낚시꾼 스윙으로 유명하신 분, 최호성 골퍼 분도 그렇고, 이 어플로 이용하면은 분명 자기만의 샷을 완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아 힘들다. 내가 골프를 저렇게 쳐도 되나? 기본이 안 돼 있네. 음, 복장부터가 이게 지금 연습할 복장이 아니에요. 누가 인도를 저렇게 하와이안 남방을 입고 오나요?
복장부터 보시면 예, 좀 약간 attitude가 좀 달, 특별하긴 하거든요.
<laughs> 잘 치는데 갑자기? <clears throat> 스윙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네. 네. 저렇게 치면은 거의 한 이백 미터 잘 안 나가요. 힘이, 힘이 너무 실려 있으니까. 한번 보시죠. 그러면. 오, 방금 어디 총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 어디서 뵌 것 낯이 익은데. 헉! 아, 그 장타대회 나오신 것 같거든요. 장타대회. 네, 저희 지디아이 장타대회 하는데 거기서 순위권에 입상하신 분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혹시 그 지디알 장타대회에 나오신 분 혹시 맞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맞아요. 어, 네, 맞습니다.
아, 이현석 프로님 맞으시죠? 아, 아, 진짜요?
<clears throat> 아, 목이 좀 안 좋아서.
여기서 뵙게 되네. 영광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아, 한 수 좀 배우고 싶은데 제가 요새 좀 드라이버 칠 때 슬라이스 나는데 수정하는 거 포인트 하나랑 장타 포인트도 하나 좀 알려주시면은.
네, 반갑습니다. 네네. 그럼 오늘 저녁 식사 사시는 거예요?
아, 저녁 식사 뭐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슬라이스죠?
심각한데요.
심각해요? 아, 그 정도인가요?
네.
<laughs> 네.
오른다리를 눌러야 돼요.
오른 다리를?
백스윙 올라갈 때 내려오잖아요.
네. 네.
이때 오른다리를 차지 말고 눌러야 돼요.
네.
거기서 이제 눌러야지, 내려올 때.
이렇게요?
그렇죠. 네.
이렇게요?
아, 그게 아니고 이해를 잘못하셨구나. 올라가서 내려올 때 눌러야 돼요.
네. 아, 내려올 때 이렇게, 아, 아.
이렇게, 그렇죠. 예.
또 그래 나왔는데요?
늦었어, 늦었어. 일찍 눌러야지, 일찍.
아, 늦었어요?
<laughs> 응.
언제 해야 되죠?
올라가셨잖아요.
네.
여기 스타트 할 때 손이 내려오죠.
네.
이때 다리가 원래 차잖아요.
네.
차는 게 아니라 무릎만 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 오, 오, 지금 맞아요. 그, 그 느낌.
아, 프로님, 근데 하는 김에 하나만 더 알려줄 수 있을까요?
네.
그 장타 비결 내일 라운딩 가는데 자랑 좀 해야 되거든요.
쉽게 등친다라고 생각해요.
네?
치고 나서 피니쉬를 잡지 말고 피니쉬 등을 강하게 친다.
네. 네. 아, 채를 등을, 채로 등을 친다?
그렇죠, 친다. 거기까지 전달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하면서 이거 짜야죠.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등치고.
네.
소리는 기본. 바로.
아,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이게 요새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어플인데, 이게 지금 개인 스윙을 수치화해가지고 자기만의 스윙을 만들게끔 용, 만드는 게 용이하게끔 하는 어플이거든요.
오, 네. 어, 오, 좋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좀 프로님 데이터 좀 수집해도 될까요?
아, 네, 그렇죠. 네.
저희 또 에이아이 삼각대가 있어요. 와, 나이스 샷! 프로님 스윙 스피드를 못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
지디알밖에 못 잡아요.
그렇죠. 지디알만 잡을 수 있죠.
네.
첼리는 아직 멀었습니다. 지디알이 짱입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연도 지디알 때 뵐게요.
네, 다음 지디알 장타대회 때는 제가 꼭 가서 육성으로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라운딩 가야죠. 오늘 이 일 타 강의 받고 내일은 슬라이스 없이 이백오십 미터 보내고 소고기 사겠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빵을 엄청 사셨네요.
아, 빵 좋아하고.
형님, 혹시 그
네.
빵집에 왔으니까.
맥, 네, 퀴즈 하나를.
맥주로 만든 빵은?
그건 뭐 넌센스예요?
네.
맥주로 만든 빵?
네.
약간 시간 좀 줘봐요. 맥주로 만든 맥주로 만든 빵.
네, 괜찮아요.
뭐 알아요? 아, 나 아재인데 아재 개그 이거 어? 글자 수도 글자 수.
네 글자.
네 글자? 야, 가시죠.
아, 네, 가시죠.
<laughs> 뭐예요?
카스테라입니다. 아, 카! 카스테라.
아.